어, 맨 처음에 구입을 해가지고 첫 번째 할 것은 이 어, 스마트폰을 장착을 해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거 하나는 이 장착을 할 때 방향을 잘못 틀면 이 기계가 망가져요.
예. 어,
그래서 꼭 보면 여기에 글자가 Smooth Q라든지 이게 글자가 위로 나와야 돼.
예.
이게 거꾸로 나가면 나중에 아이고 이제 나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
예, 예.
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돼야만이 여기 보면 글자가 있어요. 이, 있는데 이 마크가 바로 이렇게 되게끔 해야만이 작동을 제대로 합니다. 이거 안 하면 나중에 여기 망가져 버려요, 이 모터가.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어, 핸드폰을 장착하는데, 핸드폰에 에, 여기에 여기도 고무고 여기도 고무고 여기도 고무니까 대충 길이를 맞추되, 그 다음에 양쪽으로 벌어지는 것을 이렇게 끼웁니다.
음, 음,
핸드폰을 끼우고 음, 이걸 길을 넣어서 안 움직이게 딱 맞춥니다.
손아귀심도 좋아야 되겠네.
그러면 이 다음에는 뭘 해야 되냐면, 자, 지금 보시면 무게중심이 무거워서 내려가잖아요.
예, 예.
이, 이걸 갖다가 바로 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서 조여주는.
이 여기에 나사를 풀어가지고 요걸 이렇게 조정을 합니다. 바로 서잖아요.
예.
지금은 여기에 중심이 거의 바로 섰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섰고, 근데 지금 이 핸드폰이 또 스마트폰이 지금 이렇게
조금, 어, 됐어, 됐어.
앞으로, 앞으로 숙었어요.
아래쪽으로 이제.
한쪽으로, 쉽게 말하면 이렇게 돼야
예. 예, 예.
어,
되는데 한쪽이 무거워서 이렇게 내려갔어요.
예, 예.
그러면 이걸 이 뒤에 있는 이 면을 이렇게 좀 당깁니다.
예.
중간으로. 됐죠?
그렇게 돼야 된다, 이거죠. 어,
이 정도 되면 됐어요. 그리고 이제 요건 조금 이렇게 맞아지면 이걸 잠급니다. 그 나중에 흐르지 않게끔 이렇게 잠그고 나서는 이렇게 하면 일단은 준비가 됐습니다.
어, 어,
그 다음에는 여기에서 여기에 보면 각 작동하는 스위치들이 있습니다.
음,
근데 여기서 빨간 거는 전원을 켜는 겁니다.
음,
전원을 켜는데 한 번 누르면 여기 보면 불이 깜빡깜빡깜빡 합니다.
어, 예, 예, 예.
음,
깜빡깜빡 하고 나서 꺼지면 이 저절로 가서 탁 바로 서는 겁니다.
아,
음,
어,
이러면 이제 동작이 되는 겁니다. 끌 때는 이걸 또 다시 누릅니다.
음, 음.
꺼지면 이렇게 내려갑니다.
자기가, 어, 어, 어,
내려가는데 이게 한 번 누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불이 깜빡깜빡깜빡 하고 끝날 때까지
어, 오케이.
딱 바로 서는 겁니다. 이렇게 쓰고 나면 이제 이게 동작이 이렇게 해도 이 화면은 내가 이렇게 움직여도 예를 들어서 이걸 음, 빼내버려도
어, 빼고, 음,
지금 이 화면이 이게 이렇게 누워도 저렇게 누워도 항상 앞으로 바로 향하고 있다는 겁니다.
음, 음,
이게. 그래서
음, 음,
어, 이거 자유자재이네.
어디 가든지
음,
예, 예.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다음에 하기 위해서는 모드를 갖다가 두 번째 있는 여기 이 버튼이 모드인데 이걸 한번 누릅니다.
음, 음,
한번 누르면 그때부터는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근데 이건 옆으로는 요 정도밖에 안 가요.
어,
근데 이걸 두 번을 누릅니다. 이렇게 딱딱 두 번을 누르면 그때는 마음대로 돌려도 갑니다.
어, 어,
내가 이렇게 찍어도 예를 들어서 앞으로 가도 이 화면이 내가 누구하고 악수를 하고 이 얘기를 해도 이 화면은 항상 바로 앞으로 가, 가 있어요.
어, 어, 어,
그리고 여기서 이걸 세 번을 누르면
어,
응, 응.
자기,
본인을 찍는다.
본인도 찍을 수 있고 백팔십 도로 돌아와서 이렇게 촬영이 뭐야
어.
어, 어,
이게 셀카 찍듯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 또 이제 이렇게 끄면
어,
어, 여기 끄면 안 되지.
일단 켜진 상태.
그러니까 카메라 없는 사람 차라리 저거 사는 게 낫겠구먼. 스마트폰 잘, 잘 나오니까.
오, 좋죠. 맞아, 맞아. 아주 정확하게 말씀하셨네.
예.
그게 이제 지금 찍는 모드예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 어, 도, 어, 동작 인식하는 걸 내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어. 잠깐, 잠깐, 선배님.
설치를 해야 돼요. 이 앱을.
아, 그 앱 이름이 뭡니까?
앱 이름이
그 회사에서 나온 거예요? 짐벌 회사에서?
아, 이렇게 나오는데
어,
이걸 하, 아, 참 하기 전에 이걸 하나 내 잊어버렸네. 꼭 중요한 것은 이게 왜 이제 자동 회전 있잖아요.
예, 예.
이걸 갖다가 스톱을 시켜야 돼. 안 그러면 안 돼요.
어,
이 자, 자동 회전을 수, 이, 이, 뒤, 뒤바뀌는 걸 없이 해놓고 그 다음에
앱을 설치.
이 앱을 누르면
에, 뭐, 어, 어, 저, 저.
그리고 아, 가만 잠시만 블루투스를 켜야 돼요.
아, 이게 블루투스가 연동되는구나.
블루투스 저는 켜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음, 음, 저, 저.
그러면 작동이 되거든요.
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이제 여기서 터치를 하면 자 그러면 내가 이렇게 보고 있으면서
음. 저를 한번 포커스를 맞춰주세요.
예, 예를 들어서 옆에 와서 누가 봐야 돼요. 보면
아니, 돌려놓고 해보세요.
아니 지금 이제 보면 여기에 마크가 이 마크가 지금 이제 동작을 인식하는 거야.
아,
이걸 눌러야 돼. 터치를 하면 음,
김문덕이를
복잡한.
음 아니 아니
그게 지정된 사람 쪽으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처음에는 다 복잡해.
그건 녹화 시작이고. 음, 그거 마크, 그걸, 그걸 누구한테 끌어다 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눌러놓으면
그러면 여러 사람 중에 누가,
꼭 사람 아니라도 물체면 안 됩니까?
그렇지, 물체로 되죠.
그리고 물체든 뭐든 지금 여기 동그란 두 원의 마크가 있는데 그걸 어디로 옮기는 모양이에요.
아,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여기 김 교수를 갖다 이렇게 찍었어. 이렇게 표시했잖아.
음,
예.
그럼 김 교수가 지금 표시가 된 거야.
음,
그러면 지금부터는 김 교수가 옮기면 옮겨가는 대로 이게 옮, 움직인다고.
따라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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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이래도 이건 김 교수만 딱 쳐다보게 돼 있어.
네, 어,
이리로 가도 그렇고, 이렇게 해도 그렇고, 저렇게 해도
어,
근데
그렇고,
어.
이제 김 교수님이 자리를 이렇게 옮겨봐. 그래서 그러면은
옮겨봐도 그렇고, 옮기면
그러니까 형님, 그, 저, 가만히 계시보세요.
이게 쫓아가는지, 예.
당연히 옮겨야지, 옆으로 가면. 지금 가는 대로 다 가잖아, 다.
아, 쫓아가네. 예, 맞아요. 쫓아가고 있어요.
다 중심을 먹었으면 다 가져간다.
스스로 돌아가기도 하고.
음.
어, 안 돌아갔냐?
지금 뭐냐면 이제 인식을 갖다가 그거 한 거지. 조금 전에 그 벗어나 버린 거지.
잠깐만. 저, 저, 저.
그래서 하나, 둘, 세 번을 눌러야 돼. 세 번 눌렸잖아, 이제. 아, 자, 이게 나왔잖아. 그럼 이제
뭐라고 쓰는 거야? X? X.
신기하네. 그래, 물체를, 지,
조금 전에 너무 밟아버렸어.
송계수 회장님을 딱 찍으면, 송계수 강의할 때 왔다 갔다 하잖아. 그래도 가만히 세워놓으면은, 이게 지료가 다 간다. 참 신기해. 대단한 거야.
그, 그건 제일 좋네.
아, 이럴 때는 이걸 가지고 이제
예. 난 지금 정말 좋은 것 같아.
태극기에 딱 바로 갔잖아요.
예.
그러면 이걸 터치를 해요. 오케이. 지금 터치가 됐잖아. 그럼 태극기를 갖다가
아, 딱 눌리주는 거야.
했단 말이야.
어.
그럼 우리가 이제
선배님, 이리로 들어가 보시죠. 저 안쪽으로.
우리가 어디 가,
음, 왔, 좌우로.
가만.
가도, 자, 여기 가도
가도 태극기를 계속 비추고.
어, 계속 그걸 들여다보네.
태극기가 가운데 있죠.
어.
태극 가운데 있잖아. 쭉 오면.
뒤로 돌아봐요, 뒤로, 뒤로.
어.
또 이, 이쪽으로 가면
선배님이 한번, 아니, 선배님 우리 쪽으로 한번 쓱 돌려보세요. 그거를. 카메라, 아니, 일로.
아니, 이게 어느 정도까지
어느 정도 이제 완전히 벗어나 버리면 안 되지.
그 어느, 어느 정도 가는지 한번 보자고. 어느 정도 가는지 한번 일로 한번 비춰. 그렇지.
쭉 여기까지. 이게 스마트폰으로 찍으려고 그러면 흔들림이 많아요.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이 하는 걸 갖다가, 근데 이걸로 찍어 놓으면 영화 장면 못했어요. 촥 이렇게 움직여요.
어,
드드드드 움직임이 없어져요.
어,
이게 절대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생각할 때는.
음.
이게 얼마나 좋은지.
음.
저기요.
음.
아무 움직이는 것만 맞춰놓고 스마트폰만 움직이게 하, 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어, 쉽게 말하면 우리가 셀카봉이나 찍는 것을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기록은 없어도, 예를 들어서 아까 같이 이 앱을 하, 켜질 않고 그냥 스마트폰만 눌러가 켜놓고 촬영하면서 움직여도 똑같이 움직여요. 그 대신 아까 같이 무슨 이제 동작 인식 그건 못하지만은 다른 예를 들어서 촬영하면서 움직이고 하는 건 다 똑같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기, 이게
그러니까 제 질문은
흔들리지 않으면서.
네.
여기 배터리가 있고 이게 연결이 되냐 안 되냐 하는 건데.
그,
됩니다.
여기는 블루투스로서 연결이 되지 저 전기로 가지고 연결되는 게 아니고 블루투스.
그건 안 돼? 아, 그렇구나. 그런 건 아니구나.
있다 이겁니다. 이게 이거 여기에 스마트폰 연결해 주는 게 있어요, 여기에.
여기에, 아,
아니야, 그거는 여기서 여기 여기 연결하면 몰라도 그냥은 안 돼. 절대 될 수가 없지.
아니, 그냥은 아니고 뭐가 연결하는 게 있다 이거예요.
근데, 이, 아니,
그거는 이거 이야기하는 거야. 이게 뭐냐면 스마트폰에서 이게 왜 저 배터리 연결하는 거 그거거든.
네.
이 배터리 연결하는 기능이에요. 이게 여기 있는 게 왜 스마트폰 왜 이제 충전할 때 하, 하는 기능이에요.
맞아, 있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 이걸 갖다 벽에 꽂아놓고도 충전할 수도 있고,
그래. 근데 요거를 요류각에 이렇게 돌릴 수도 있어요?
아, 아, 그게,
요거를?
또, 또, 돌릴 수도 있죠.
아니죠?
아,
어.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아, 지금은 껐으니까.
이게, 아니, 아니, 그 얘기가 아니라 여기 접촉되는 부분 있잖아요.
껐으니까. 예.
요게 요쪽하고 기능이 요쪽하고 요쪽하고 다르잖아요. 그- 그러니까 요쪽에는 그 이제 우리가 충전할 때 끼는 게 있잖아.
다르죠.
근데 여기 있으니까 갖다 이렇게 연결하면 될는지도 모르겠는데.
그거는 상관이, 상관이 없겠죠. 없는 대신 이게 가려가지고 사진이 안 찍히지.
음,
이 카메라가 기능이 여기 있는데 일로 가놓으면 이쪽이 가려서 안 찍히잖아요.
음. 아, 아, 그, 그건 아니고. 글쎄, 그렇게 이제, 그렇게 되진 않아요.
아, 봐봐요. 여기 보면 이게 이 거꾸로 뒤집으면 끼어지긴 끼어지는데 카메라가 가려져 가지고 아무 사, 작동을 못해요.
아, 안 됐다. 아, 음, 음, 그게,
음.
그게 문제죠.
근데.